안녕하세요. 리플 XRP 초격차입니다.
오늘 영상은 AI 기반으로 작업했습니다. 선로가 갈라지기 전까지는 아무도 선로를 신경 쓰지 않습니다. 기차는 부드럽게 달리고 승객들은 엔진 소리에 박수를 보냅니다. 사람들은 표를 사고팔기에 바쁘죠. 하지만 아무도 그 모든 무게를 지탱하는 강철 선로에는 감사해하지 않습니다. 그 선로가 부서지는 날이 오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그제야 세상은 기억합니다. 진짜 이야기는 언제나 선로에 있었다는 것을요. 만약 내일의 돈을 지탱하는 척추가 시끄럽게 가격을 외치는 코인이 아니라 그 아래에서 이미 조용히 울리고 있는 원장이라면 어떨까요? 보이지 않는 선로 XRP 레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 역사와 현실.
역사는 그 교훈을 발밑에 숨겨둡니다. 19세기를 지배한 건 화려한 기차가 아니라 강철 선로였습니다. 가장 촘촘한 철도망을 가진 나라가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사람들은 기차의 속도와 황금 티켓에 열광했지만 선로가 끊어지는 순간 진실을 마주했습니다. 선로 없이는 아무것도 움직일 수 없다는 것을요. 오늘날의 금융도 똑같은 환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모두가 엔진, 시장, 토큰, 그리고 깜빡이는 차트만 바라봅니다. 하지만 진짜 질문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과연 어떤 선로가 가치를 운반하는가? 현대 금융은 무너진 바벨탑과 같습니다. 통화는 분열된 언어이고 국경을 넘을 때마다 번역료와 통행료를 내야 합니다.
지금의 돈은 흐르는 것이 아닙니다.
절뚝거리며 며칠을 기다리는 지친 여행자와 같습니다.
2. 해결책 XRPL.
하지만 여기 언어를 쪼개지 않는 유일한 결제의 언어가 있습니다. 너무 조용해서 거의 보이지 않는 것.
바로 XRP 레저입니다.
은행들의 사설 장부가 벽으로 둘러싸인 정원이라면 XRP 레저는 모두에게 열린 공공의 선로입니다. 어떤 은행도 어떤 국가도 소유하지 않지만 모두가 그 진실에 의존할 수 있습니다. 사설 원장들이 파편화될 때 XRP 레저는 통합하고 그들이 경쟁할 때 XRP 레저는 연결합니다. 은행들이 아무리 그들만의 성벽을 쌓아도 결국 가치가 국경을 넘으려면 다리가 필요합니다.
XRP는 바로 그 다리이자 공공선로 위를 흐르는 중립적인 연료입니다.
삼가치와 희소성.
XRP 레저가 선로라면 XRP는 그 위를 달리는 연료입니다.
선로와 연료 둘 중 하나라도 없으면 불안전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반전이 있습니다. XRP는 유한합니다. 거래가 일어날 때마다 한 방울씩 사라집니다. 수십억 달러의 가치가 이 좁은 강을 건너려 할 때 수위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투기나 도박이 아닙니다.
이것은 수학이며 선로의 경제학입니다. 트래픽이 많아질수록 그것을 움직이는 연료는 더 귀해집니다.
결론.
세상은 불꽃놀이와 소음에 열광합니다. 하지만 불꽃놀이는 사라지고 선로는 남습니다. 당신은 머리 위에서 터지는 폭죽으로 다리를 판단합니까? 아니면 그 다리가 침묵 속에서 견디는 무게로 판단합니까? XRP 레저는 환호하지 않습니다. 자랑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결제할 뿐입니다. 정치도 없고 허례허식도 없는 오직 인프라일 뿐입니다. 선로는 불꽃놀이가 필요 없습니다. 그저 작동하기만 하면 됩니다. SWIFT와 같은 낡은 시스템이 무너질 때 세상은 묻게 될 것입니다. 다른 대안이 뭐가 있지? 그때 보이지 않는 선로는 속삭일 것입니다. 나는 처음부터 여기 있었다고. 가격은 결제가 아닙니다. 투기는 시끄러운 축제지만 결제는 조용한 문명입니다. 티켓으로 도박을 할 수는 있어도 선로 없이는 기차가 달리지 못합니다. 가격을 쫓을 수는 있어도 인프라 없이는 가치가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당신은 불꽃놀이의 소음을 원합니까? 아니면 선로의 침묵을 원합니까? 제국은 솟아오르고 엔진은 추락하지만 선로는 영원히 남습니다.
XRP 레저는 그 선로이며 XRP는 그 위를 움직이는 연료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도박을 거는 코인이 아닙니다. 이미 당신의 발밑에서 가치를 나르고 있는 인프라입니다. 보이지 않는 선로, 말해지지 않은 척추. 역사가 기억할 진정한 결제 레이어입니다.
XPR 일별 분석은 네이버 프리미엄에서 매일 분석하여 공유드립니다. 댓글 링크 시 접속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